예, 우리 외모보다 마음이 중요해요. 우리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새 에스엔에스 프로필 보면은 그 특이한 이제 프로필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지브리풍의 일러스트라고 해서 이제 그 에이아이 챗 지피티라고 하는 에이아이에 사진을 넣고 지브리 스타일로 바꿔줘, 지브리풍으로 바꿔줘 하면은 이제 이 사진을 지브리 스타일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유행처럼 이걸 많이 하는데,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는 뭐 다 챗 지피티 뭐 이런 것들을 까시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도대체 뭐 하는 거냐. 인공지능 그 앱인데 잘 쓸 줄 모르다가 요새 그걸 많이 쓴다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이제 저희 장로님들도 그 챗 지피티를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그걸로 지브리 스타일로 이렇게 막 바꾸시는 것들을 제가 봤습니다. 근데 뉴스에 보니까 요새 사람들이 챗 지피티로 많이 사진을 바꾸는데 챗 지피티도 사람을 가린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잘생긴 사람 넣으면은 그것도 되게 잘생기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조금 부족한 사람을 <laughs> 사진을 넣으면은 조금 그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은우를 딱 넣었더니 아, 이렇게 잘 나왔다는 거예요. 되게. 박보검을 넣었더니 <laughs> 또 박보검도 이렇게 잘생긴 사람 넣으니까 잘, 잘 나오죠. 고수를 넣었더니 아, 고수도 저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걸 보면서 아, 저도 한번 넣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게 제가 처음 우리 교회 와서 이제 여기서 사진 한번 이제 교, 홈페이지에다 넣어야 되니까 사진 찍었던 건데 이걸 제가 넣어봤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인공지능이 사람을 많이 차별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이 챗 지피티를 지워버릴까 지금 생각 중에 있는데, 사람을 똑바로 못 알아보고. 여러분, 외모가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중요합니까? <laughs> 중요하죠. 여러분, 심지어 범죄자도요, 잘생기고 예쁘게 생기잖아요. 그러면 팬클럽이 생깁니다. 저 사람이 저럴 사람이 아니다. 어? 다 무슨 사정이 있어서 저런 일을 저질렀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아니에요. 외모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말은요, 어찌 보면 사실과는 좀 거리가 먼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교역자들도 이제 가끔 어디를 가거나 그러면 이제 사진을 찍는데 한 모 이제 강 전, 강모 전도사님이 계신데 사진 찍으려면 아, 안 돼요! 막 이렇게 안 돼요. 제가 얘기합니다. 그 어플로 찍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필터로, 필터를 잔뜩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 뭐 괜찮다고 찍는단 말이죠. 심지어 결과물이 자기 자신과 거리가 멀수록 좋아합니다. 아, 어머 이렇게 왜, 왜 나랑 다르게 나왔지? 그러면서 어머 너무 좋아요. 저한테 보내주세요. 이렇게 딱 얘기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분위기 속에서 보면 어때요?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거는 바보 같은 소리일지도 모릅니다. 외모 중요하죠. 반대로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근데 외모가 중요한데 그럼 외모가 전부일까요? 여러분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살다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사람 되게 외모가 괜찮아요. 그리고 되게 착해 보이고 순해 보이고 너무 선해 보여요. 그래서 가까이 지내고 알아가는데 그 사람과 알아가고 친해지고 하다 보니까 그 사람 생긴 거랑 딴판이에요. 완전히. 되게 착해 보였는데 알아가다 보니까 어때요? 그 사람이 거짓말을 그렇게 잘해. 그 사람 알아가다 보니까 어때요? 완전히 지금 하는 짓이랑 앞에서와 뒤에가 너무 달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가 가졌던 호감과 첫인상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배신감을 느끼는 거예요. 심지어는 분노도 느낍니다. 내가 이제 속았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 번지르르한 외모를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을 살면서 느끼는 것은 외모 잘 갖고 와야죠. 외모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외모에 속지는 말자 이런 생각이에요. 외모가 다는 아니다라는 거죠. 소위 필터에 속지 말라 이런 겁니다. 제가 부산에서 사역을 할 때 청년 사역하는데 가니까 뭐 임원들, 리더들 명단 사진 딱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외웠죠. 이제 한 주 동안 아 이번 주에 가면은 내가 만나서 아는 척을 해야겠다. 그래서 <laughs> 만나서 아는 척 하려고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그 청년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사진으로 봤을 때 그렇게 이쁘고 잘생겼던 청년들이 없어요. 도대체 얘네들은 왜 이번 주에 교회 안 나오냐 물어보면 제가 걔라고. <laughs> 그리고 다음부터는 생폰으로 딱 찍어서 저한테 보내달라. 너무 포토샵을 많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예. 필터에 속지 마십시오. 옛날에는 뭐 연애하고 뭐 이렇게 맞선 보고, 맞선이라고 하나요? <laughs> 소개팅하고 뭐 할 때도 사진 교환했는데 요새는 사진 믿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이런 불신의 세상에 우리가 지금 <laughs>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외모를 보지 않는다고, 중심을 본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중심이라는 단어가요, 사실은 이제 히브리어로 보면은 마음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 중심, 요 같은 마음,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본다는 것은 우리의 뭘 본다는 거예요?
마음을 본다라는 말이죠. 우리 아까 읽었는데, 아까 외웠는데 다시 한번 우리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화면 보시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그를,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 이야기의 배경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세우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이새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가서 그 아들 중에서 왕을 좀 세웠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이새에게 아들 좀 데리고 오십시오. 그래서 아들이 쭉 섰는데 첫째 아들 보니까 딱 사무엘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이건 완전히 왕이 될 상이에요. 왕이 될 상. 그러니까 딱 물어본 마음에 그 생각이 든 거죠. 야, 이 사람이야말로 정말로 왕이 될 친구구나. 이 엘리압, 첫째 아들, 큰 아들인 엘리압이야말로 왕이 될 친구구나. 그런 마음을 딱 가졌어요. 말은 안 했어요. 마음에 딱 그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하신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하나님은 무엇과 무엇을 보지 말라고 얘기하냐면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뭘 본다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은 마음을 본다고, 중심을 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를 깨닫게 됐습니다. 뭘 깨닫게 되냐면 많은 분들이 생각해요. 외모 지상주의. <laughs> 그거 되게 최근에 생긴 줄 알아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외모 지상주의는 이천 년 전부터 <laughs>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전통이구나. 이 문화는 옛날부터 있었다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 포토샵도 없고 챗지피티도 없던 그 시절부터도 사람들은 뭘 가지고 판단했다는 거예요? 서로를? 외모를 가지고 판단했다는 거죠. 외모를 중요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를 바로 하나님이 지적하고 나와, 나가시는 겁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뭘, 뭘 봅니까? 마음을 본다는 거죠. 이 겉모습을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 쉽게 지금의 말로 말하면 허세 문화, <laughs> 센 척하는 문화, 있어 보이려고 하는 문화. 그리고 제가 옛날부터 그런 얘기 했는데 이제 있어빌리티라고, 있어빌리티라고, 있어 보인다, 그 <laughs> 빌리티, 어빌리티 이거랑 합성어인데 있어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 작은 것이라도 있어 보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진을 찍어도 좀 있어 보이게 찍습니다.
그리고 있어 보이도록 프사도 올리는 거죠. 있어 보이도록 이렇게 화장을 하죠. 우리 중학생 여자 친구들 화장 많이 하나요? <laughs> 우리 고등학생 여자친구들 우리 화장 열심히 하나요? <laughs> 더 이상 말을 안 하겠습니다. 있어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 생얼은 안 된다는 거죠. 제가 새벽 기도 때 특새나 이렇게 갖고 자 양옆에 사람들이랑 인사해 보십시오 그러면 싫어하십니다, 다들. 아씨, 아침에 그냥 아무것도 안 바르고 나왔는데 왜 자꾸 인사시키는 목숨 하지 마세요 하고 저한테 자꾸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런 거죠. 본판을 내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뭘 이제 가려야 되는 거, 꾸며야 되는 거죠. 그래서 화장이 아니라 뭐, 뭐라고 그래요? 이제 나중에 변장을 한다고까지도 얘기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그런 거 안 본다. 나는 외모를 보지 않아. 뭘 본다는 거예요? 마음을 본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새의 아들 엘리압은, 큰아들은 있어 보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외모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키도 꽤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딱 봐도 왕이 될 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 현혹이 되죠. 근데 하나님은 거기에 현혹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중심을 본다고 얘기하고 우리 또한 외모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외모에 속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자꾸 있어 보이고 싶고 왜 멋져 보이고 싶고 왜 필터를 쓰고 가꾸고 외모를 다른 사람한테 대단히 보이려고 그렇게 멋지게 보이려고 노력을 할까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진짜 모습이 알려지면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을까 봐 두려운 거죠. 또 내 진짜 모습이 알려지면 나를 싫어할까 봐, 또 나를 무시할까 봐, 나를 놀리고 조롱할까 봐 두려운 겁니다. 딴 사람들이 나를 자기보다 밑으로 볼까 봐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자꾸 센 척하는 거예요. 자기 있어 보이고 싶은 거죠. 자기 수입에 맞지 않은 차를 타고 다니거나 자기 수준에 맞지 않은 것들을 해 나가면서 그런 것들을 먹으면서 자기가 괜찮은 사람인 양 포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얼굴에 가면을 쓰고 다니는 거예요. 나의 좋은 모습은 감, 자꾸 과장되게 드러나려고 하고 나의 부족한 모습은 자꾸 감추거나 축소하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 가면을 쓴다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이 가면이라는 단어의 라틴어가 뭐냐면 페르소나라는 단어입니다. 페르소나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자기가 아닌 다른 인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이 대부분 어떻게 사냐면 자기가 아닌 다른 인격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솔직하지 못하고 내가 뭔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어떠한 인격으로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마음을 터놓고 얘기를 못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으로서 못 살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딴 사람들 눈치만 보면서 다른 사람으로 삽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요, 사실 엠비티아이나 성격 유형 검사에도 자기랑 틀리게 나와요.
왜냐하면 쓰면 이제 뭐 나는 착합니까? 뭐 나쁩니까? 뭐 이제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습니까? 도와주기 싫습니까? 하면 사실 자기는 누굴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나는 안 도와줍니다에 동그라미 쳐야 되는데 어디다 동그라미 쳐요? 난 잘 도와주는 사람이라고 동그라미 쳐요. 그런 식으로 검사하면 제대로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는 거죠. 자기가 생각하는 어떠한 인격으로 좋게 포장된 어떤 사람으로 하니까 이상하게 나오는 거죠. 두 번째, 우리가 솔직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비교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주위 사람들과 우리 자신을 비교합니다. 그런데 비교해서, 비교를 통해서는요, 좋아도 나쁘고 나빠도 더 나빠질 뿐입니다. 남과 비교해서 내가 모자르다고 생각하면 비참해지죠. 또 남과 비교해서 내가 낫다고 생각하면 교만해집니다. 그러니까 둘 다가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와 내가 나를 비교시켜서 내가 그 사람보다 위에 있어요. 그러면 교만해지는 거고, 그 사람보다 밑에 있어요. 그러면 어때요? 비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 비교라는 것 자체는 그 자체가 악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끊임없이 비교를 하죠. 세상은 저와 여러분을 계속 끊임없이 비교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어때요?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해외여행 가든지 말든지 그 무슨 상관이에요, 나랑. 상관없는데도 그 사람이 갔다 왔다고 하면 내 안에 비교가 딱 찾아오면 어떻습니까? 못 갔다는 것 때문에 내가 비참해지는 거예요. 간 나라도 어느 나라냐에 따라서 다르죠. 멀리 갈수록 <laughs> 부러움의 대상이 됩니다. 나는 가까운 데밖에 못 가는데 어떤 사람은 멀리 잘 다녀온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비교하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도 그렇지만은 <laughs> 옆에 친구가 계속 매주 교회 올 때마다 새로운 장난감을 가지고 와요. 이번에 닌텐도 투 나온다는데 여러분 갖고 싶습니까? <laughs> 예. 누군가는 먼저 사갖고 들고 올 거란 말이죠. <laughs> 그러면 비교가 되는 거예요. 비참한 거예요. 우리 아빠 엄마는 이것도 난 못 사주나. 끊임없이 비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남이 하는 걸 내가 못하면 어때요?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부모님들은 어쩔 수 없이 <laughs> 막 그 비싼 거를 뭐 돈도 없는데 빚내갖고 사, 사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자식들을 뭐라고 그래요? 등골 브레이커다. <laughs> 그리고 등골 부러뜨려 먹는 놈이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런 비교는요, 다 안 좋단 말이에요. 다. 근데도 우리는 비교하면서 어떻게든 위로 올라가려고만 애씁니다. 여러분, 그러나 비교는 다 모두를 다 비참하게 만들 뿐이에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세종대왕이 위대합니까? 이순신 장군이 위대합니까? 가만히 있어 보세요. <laughs> 자, 난 세종대왕이 더 위대하다. 자, 손 내려보시고. 이순신 장군이 더 위대하다.
예, 대부분은 중도를 다 <laughs> 지키고 계시는데 이게 그런 거예요. 비교를 해버리면 세종대왕이 더 우월하다고 하면 이순신 장군 바보 만드는 거예요. 이순신 장군 위대하다고 하면 뭐예요? 세종대왕은 되게 못한 사람이 돼버린 거죠. 비교가 그렇다는 거예요. 비교에 딱 놓으면 그렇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위대합니까? 피카소가 위대합니까? 누가 더 위대합니까? 여기 뭐 알았어. <laughs> 좀 이따 더 얘기하자. 이게 비교로 딱 몰아가면요, 누구도 행복하지 않아요. 누구도. 이쪽에 있는 사람은 저쪽을 무시하고 이쪽에 있는 사람은 저쪽을 무시하게 된다는 얘기죠. 역사의 각 위대한 인물들은 각자의 위대함이 있습니다. 각자가 존중받아야 되고 각자의 장점이 있습니다. 예술가들도 다 비교할 수 없어요. 그 사람이 그린 화풍이 있고 그 사람이 그린 어떤 묘사한 그만의 아름다움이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각자의 아름다움을 따라 우리를 만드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새 번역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내 장기를 창조하시고 모태에서 나를 짜 맞추셨습니다. 내가 이렇게 빚어진 것이 오묘하고 주님께서 하신 일이 놀라워 이 모든 일로 내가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 영혼은 이 사실을 너무도 잘 압니다. 은밀한 곳에서 나를 지으셨고 땅속 깊은 곳 같은 저 모태에서 나를 조립하셨으니 내 뼈 하나하나도 주님 앞에서는 숨길 수 없습니다. 아멘. 누가 우리를 만드셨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의 모태에서 빚으셨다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너무 오묘하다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너무 놀랍고 각자 각자를 다른 의도와 다른 관점을 가지고 예술가가 작품을 만드시듯이 우리를 걸작으로 빚으셨다고 얘기합니다. 이 세상에 걸작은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술가는요, 이 세상에 똑같은 작품을 딱 하나밖에 만들 수 없어요. 여러분, 예술가가 아니어도 됩니다. 여러분, 종이를 펴놓고요, 한번 동그라미 열 개 그려보세요. 똑같은 동그라미는 단 하나도 못 그립니다. 세모를 그려보세요. 선 하나를 그어도 똑같은 선을 그릴 수가 없다고요. 이게 그런 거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실 때, 만드실 때 똑같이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각자가 각자의 모양대로, 각자의 의도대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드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교의 대상이 아니에요. 각자의 아름다움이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를 똑같이 만약에 하나님이 만드셨다, 나와 같은 존재가 이 땅에 한 일억 명씩 있다, 그럼 끔찍하죠, 사실.
거기는 기계와 같은 세상입니다. 기계는 그렇게 만들 수 있잖아요. 찍어내잖아요. 찍어내서 똑같이 만들잖아요. 거기에는 아름다움이 없습니다. 왜 세상이 아름다우냐? 다르기 때문에 아름답습니다. 우리가 비교하기를 멈추고 가면 쓰기를 멈추고 서로 솔직해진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솔직해지면 우리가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진짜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진짜 관계를 맺어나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올 때도요, 여러분 구역 모임을 하고 같이 만남을 가질 때도 우리는요, 우리 자신이 사회생활 하던 습관이 있어서 가면을 쓰고 만납니다. 그래서 내가 노출하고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줘요. 그러니까 내 약점은 드러내지 않아요. 내 약점이나 솔직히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말을 못해요. 그 말을 하면 사람이 어떻게 해요? 나를 공격하고 뒷담화하고 나를 어떻게 할까 봐 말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laughs> 이제 정제된 말, 말할 때도 생각을 합니다. 필터를 껴요. 이런 말 하면 돼, 안 돼? 이거를 내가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해야 될 말만, 비난받지 않을 말만 골라서 합니다. 그러니까 솔직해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인생 피곤합니까? 안 피곤합니까? 피곤하죠. 애들도 피곤하다고 그러네요. 빨리 끝내야 되나? <laughs> 우리가 속내를 드러내는 순간 관계가 깨질까 봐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는데 얼굴로는 하 웃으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구역 모임이 깊어지지가 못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피상적 관계라고 하죠. 다 가면 하나씩 쓰고, 아, 다 거룩한 척하고, 다 괜찮은 척하고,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런 모임 백 년, 이백 년 해도 똑같아요. 달라지잖아요. 여러분이 구역 모임이 진짜 구역 모임이 되길 원한다면 여러분의 가면을 벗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껍데기, 단단한 껍데기를 깨고 안으로 들어가고 자기 오픈을 하지 않으면 절대 가까워질 수 없어요. 자기 오픈했더니 막 공격해. 아, 솔직히 말하면 나는 하나님이 잘 안 믿어져. 이런 얘기 했더니 야, 네가 그러고 교회 나온 지 몇 년이 되고 그런 얘기 하냐? 이렇게 비난받으면 그런 얘기 못 하죠. 아, 너 솔직히 좀 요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솔직한 심정으로 내가 그래. 아, 나 진짜 교회 안 나오고 싶어. 뭐 이런 마음, 말을, 말을 못 하는 거죠. 굉장히 믿음 좋은 것처럼 다 얘기하는데 속으로는 곪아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만나는 게 피곤하죠. 여러분, 솔직하지 않고 가면 쓰고 사람들 만나면요, 피곤해요. 사람 만나는 게. 혼자 있는 게 제일 좋아요. 혼자 있는 게. 사람들 만나서 가면 쓰면서 거짓말하는 게 피곤하다고요.
여러분, 솔직하게 되면요, 우리는 진짜 관계를 맺게 됩니다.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솔직해져야 합니다. 예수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요, 완벽하다고 말했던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지 않아요. 예수님은 병든 사람들, 죄인, 죄인들, 또 사회에서 격리된 자들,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들과 우정을 나, 나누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모든 연약한 부분을 받아주셨어요. 그러나 자기가 완벽하다고, 우리 이렇게 대단하고 하나님 말씀 다 지킵니다 라고 말했던 바리새인들과는 거리를 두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런 가면을 쓰고 있는 한은 예수님께서 가까이 다가가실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또한 우리는 솔직해질 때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가짜 모습을 유지하는 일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죠. 언제 내 본 모습이 들킬까 걱정을 합니다. 그러나 좋든 싫든 우리가 쓴 가면을 내려놓고 편안해진다면, 우리가 편안해지면 남도 편안하게 우리를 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먼저 가면을 벗어야 되냐? 내가 먼저 가면을 벗어야 돼요. 거룩한 척하고 믿음 좋은 척하고 괜찮은 척하고 센 척하는 내 자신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완벽한 주님의 자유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솔직해지고 우리가 진실해지게 되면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실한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을 속이려 드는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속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에 속지 않고 우리의 무엇을 보십니까? 마음, 중심을 꿰뚫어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무슨 생각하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마음속으로 웃고 있는지, 마음속으로 집에 가고 싶은지, <laughs> 마음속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은지 예배드리고 싶지 않은지를 아신다는 거죠. 우리는 몰라요. 교회 다 나와 있으면 다 믿음 좋고 하나님은 다 살아계심을 믿은 줄 알죠. 근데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우리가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안 믿고 있는지 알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말과 생각과 행동이 일치하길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외모가 아니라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죠. 특별히 어린이 주일을 맞아 우리 다음 세대 어린이, 우리 청년들, 청소년들 우리 같이 모였는데, 여러분 외모에 신경 많이 쓰겠는데 여러분 외모보다 마음이 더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에 나온다고 박수 쳐주고 인정해주는 건 사람이 하는 거예요. 사람이. 그렇죠. 왔으니까 눈에 보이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하나님한테 인정받는 것은 무엇이 바로 서야 됩니까? 마음이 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싶지도 않고 찬양하고 싶지도 않은데 선생님들이 다 나와서 앞에서 줄 서갖고 노래하라고 해서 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마음을 꿰뚫어 보는 거죠. 뭘 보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 무슨 동기를 가지고 여기 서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근데 생전 하고 싶지 않은데 엄마 아빠가 시켜갖고 서 있고 선생님이 시켜서 서 있고, 그럼 하나님이 그 찬양 받으실까요? 안 받으실까요? 받으실까요? 안 받으실까요? 안 받죠. 그럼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 와서 하나님 살아계신지 안 살아계신지 나는 관심도 없고 믿지도 않아요. 근데 와서 예배 시간에 앉아있다고 하면 부모들이나 여러분 옆에 있는 선생님들은 여러분 예배 드렸다고 출석 체크는 해주겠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 예배가 정말 예배일까요? 아닐까요? 아니라는 거죠. 가인과 아벨의 예배가 바로 그런 예배입니다. 제사는 다 드렸어요. 법에 틀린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뭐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 마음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 제사 드리는 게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죠. 바라기는 여러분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laughs> 왜냐하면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고 뭘 봐요? 중심, 우리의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심각한 거라고. 부모들은 속일 수 있어요. 눈속임. 선생님들은 눈속임 할 수 있어요. 매주 교회 안 빠지면 괜찮아요. 잔소리 안 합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예요? 하나님은 마음을 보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저 교회 십 년 나왔는데요. 근데 하나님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언제 나와서 한번 나한테 예배 드린 적 있냐? 네가 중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한 적 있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 저 했는데요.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하나님 중심을 보시는데 거짓말하지 마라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실 거냐는 거죠. 여러분, 문제는 중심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찬양의 가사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예배하고 싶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했는데 마음속에 예배, 아우 이거 언제 끝나나 그러고 있으면은 그 예배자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그런 예배를 하나님이 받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도 그렇고 목사인 제가 바라는 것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진정 하나님을 믿는 것. 딴 거 안 바래요. 딴 거. <laughs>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것. 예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진짜 고백해서 여러분의 하는 찬양의 가사의 고백이 여러분 마음과 동일한 고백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고 외모에 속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기에 외모에 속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인식을 좋게 하기 위해서 외모를 가꾸고 자기 얼굴에 화장을 해야 되지만 하나님에게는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청결해지길 바랍니다. 마음이 깨끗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말씀이 채워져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교회 백 번, 천 번 나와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요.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면 사무엘에게는 인정받아서 와, 정말 딱 보니까 왕상이다. <laughs> 왕이 될 상이다. 사무엘에게는 인정받을지 모르지만 엘리압은 사무엘에게는 인정받았지만 왕이 되지는 못합니다. 왜냐? 왕이 되려면 누구의 인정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마음에 인정받은 다윗과 같은 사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